르노차에 대한 느낌은 이제 한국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두각되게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 게 르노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는 이제 거의 100년의 역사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노하우도 있고 powertrain의 제작에서만큼도 어느 정도 숙련된 회사라고 보여지는 게 전체적인 느낌이긴 한데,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르노가 뭐 어떤 회사야 뭐 이렇게 얘기들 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봐서는 이제 르노차에서 이제 TC260 모델하고 이제 TC300이라는 엔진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 주력이죠, 다 둘 다. 근데 이 TC260이 좀 눈여겨볼 만한 게 1300cc면서 아주 굉장히 작은 엔진입니다. 작은 엔진이고 이게 중간에 이제 그림을 제가 삽입을 해서 이제 보여드리는 부분이 보시다시피 이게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좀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크기보다 상당히 이제 크기를 축소시킨 엔진이면서 경량화하면서 무게도 줄였고, 그러면서 힘은 굉장히 파워풀하게 만들어진 그런 엔진이죠. 그래서 이거를 XM3 차량하고 이제 유럽에서도 이제 소형차급들 여러 차종에다가 이제 얹어서 하기 때문에 그 성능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되고 입증이 된 그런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와중에 저도 이제 이 차를 보게 됐고, 이 차에 대해서 이제 타보기도 했는데, 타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과거의 시점에다 맞춰서 기준을 둔다는 건 참 애매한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가 평가를 하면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차를 얼마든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차를 만들어서, 엔진을 만들어서 뭉뚱그린다 그러죠, 보통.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면은 프로그래머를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프로그래머 잘 짜는 사람들은 객체화를 잘 시켜서 굳이 필요 없는 소스, 그러니까 그 알고리즘을 계속 그 소스 형태로 넣지 않는다 그럽니다. 중복되는 과정을 넣지 않고 하나의 객체화된 거를 가져다 계속 빌려다 쓰고 최적화를 잘 시켜서 프로그래밍을 하는데, 결과값이 이렇게 나왔다 그랬을 때 프로그래밍을 이제 정확하게 못할 경우에는 똑같은 결과값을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이제 소스를 갖다가 넣는 거죠. 그때그때마다. 그래서 결과값은 나오긴 하지만 그게 최적화가 안 되는. 그러니까 엔진이라는 걸 봤을 때 최적화가 됐느냐 여부는 우리가 이제 152마력이라는 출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측면으로 이제 엔진을 구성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전문가가 아니니까 제 시각대로 이제 얘기를 하면은 이렇게도 만들어 보고 저렇게도 만들어서 크기만 크게 부풀려서 150마력이라는 힘을 내는 것하고 기존에 갖고 있던 모든 상황의 기술을 집약해서 다 빼버리고 꼭 필요한 부분만을 넣어서 내구성도 탄탄히 하면서 힘을 발휘한다는 게 사실은 대단한 기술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그것 중에 장점이 하나가 이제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것도 둘째지만 굉장히 경량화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 1300cc 차량에서 어떻게 저런 힘이 뿜어져 나올까 하는 그런 것들이 있죠. 그 엔진을 들여다봐도 신기한 거죠. 야, 이렇게 코딱지만한 엔진을 만들었는데 다른 차종의 이렇게 차들을 보면은 당연히 출력 좋은 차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내부를 들여다보지 않고는 그 상대적인 비교를 하기 힘든 거죠. 그 같은 1300cc의 엔진을 만들어 놓고 요 똑같은 느낌의 차를 만들어 봐라 그럴 때는 이제 예외가 있을 수 있습니다. 2000cc급의 차량은 당연히 힘이 좋죠. 이 차보다. 근데 주변에 이제 같은 급의 1300cc를 굳이 고집한 게 저는 이제 1300cc 이상급의 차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눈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런 차들에 대해서는. 힘이 넘치면야 좋은데 거기에 따른 이제 부가적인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1300cc라는 시각에서 제일 최적화된 차가 뭔가 그걸 보게 되는 거죠. 그 중에 이제 이 TC260이라는 이제 이 부분의 차를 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엔진을 봐도 엔진이 굉장히 경량화되어 있고 그러면서도 다른 소형차에도 이식할 수 있는 그런 엔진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 르노에서도 이제 클리오라는 차에도 이제 이 TC260 엔진이 얹혀져 있고, 그 중에 이제 국내에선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제 판매가 된 차량이 이제 XM3 차량인데, 이런 powertrain 쪽은 그렇게 사람들이 그렇게 유심히 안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의 취향이 대부분 디자인적인 측면이라든가 어떤 인공지능적인 측면들 이런 거를 이제 많이 보게 되죠. 차뿐만 아니라 다른 물건이나 다른 이제 제품들을 사용하더라도 원래가 취향이 그렇습니다. 예전에 그 1997년도에 이제 포털 사이트라는 거 인터넷이 처음 보급됐을 때도 포털 사이트에 이제 검색을 할 때 검색 기능이 인공지능화 되지 않은 포털 사이트들이 다 사장됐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편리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인공지능적인 측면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편리한, 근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구글이 그렇죠. 구글이 창을 보면 이제 첫 페이지가 그 검색할 수 있는 폼 그 하나뿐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커서가 깜빡하면서 명령을 네가 알아서 다 명령을 넣어라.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게 뭐 대문이 뭐 이래, 그림도 나오고 이제 네이버처럼 이렇게 돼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죠. 그래 최적화 쪽보다는 최적화가 안 되고 좀 느리더라도 인공지능화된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차도 마찬가지라고 보여지는 게 분명히 있어야 될 게 왜 없느냐 이거죠. 근데 걔네들 시각으로, 유럽 사람들 시각으로는 이 차 정도는 팔릴 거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기능들이 없습니다. 사실은 XM3도 상당히 많이 고급화되고 많은 옵션들을 넣어줬지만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기능이 턱없이 부족한 거죠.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뒤에 이제 이게 해치백 스타일이라고 얘기하기도 뭐한데 SUV 차량의 뒤트렁크도 이제 절대 손으로 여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그걸 또 자동화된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동화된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 취향에서는 이 점에서도 이제 XM3가 이제 점수가 많이 떨어진 거죠. 떨어진 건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좋게 받아들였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너무 인공지능을 좋아하다 보면 뭐냐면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인공지능적인 부분이 특히 이제 해치백 스타일이 그렇습니다. 과거에 뒷트렁크가 열리는 게 이제 일반 세단형에서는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해치백 형태로 돼 있는 차량들이 주행 중에 문이 열리는 경우도 참 많았습니다. 그게 엄청난 사고로 유발이 되죠. 짐도 떨어지고. 그 대표적인 게 봉고차들도 그랬습니다. 예전 봉고들이 화물을 적재하고 달리다가 운전자가 이제 문이 닫긴 닫았는데 허술하게 닫은 거죠. 그래서 그 문이 열려서 짐짝이 다 떨어지는 경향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뒤에 특히 트렁크 쪽이 자동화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저는 달갑게 생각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안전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건 운전자가 와서 직접적으로 확인하고 확인 여부를 할 수 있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보여지는 거죠. 지금은 이제 많이 달라졌겠지만. 달리다가 만약에 이게 뒤 트렁크도 요즘은 자동으로 열 수 있게끔 또 운전석에서 이렇게 버튼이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그렇게 썩 저한테는 달갑게 다가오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편리한 건 사실이지만 그게 안전상의 문제하고 직결되는 거라면 일부러 편리성을 두면서 안전을 고려치 않고 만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한테는 편리한데 저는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예전에 그런 사고의 경우들을 많이 봐봤기 때문에 그 뭐 손으로 가서 열면 되지 하는 생각 정도로 받아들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르노차가 한국 사람들 취향에서 봤을 때는 그런 인공지능적인 부분이 와닿지가 않는 겁니다. 되게 단조롭고 그러니까 이쁜 듯 하면서 실내 장식은 굉장히 약간 단조롭습니다. 오히려 쉐보레 차량들이 이제 안에 실내 장식이라든가 이런 거 굉장히 제가 보는 시각이지만 굉장히 이쁩니다. 근데 르노차에서는 XM3가 실내는 그렇게 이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이쁜 것 같지는 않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한국 사람들 취향에 다가서지 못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